어려워요. 내가 말을 걸었는데 상대방의 메아리가 없을 때 얼마나 공허한지요. 저는 학교에서 왕따처럼 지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 느껴보셨습니까? 혹시 교무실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좀 갑분싸되는 분위기. 그게 얼마나 힘들었는지요. 선생님, 그때는 말 걸기 어렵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더 많은 말을 거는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미 심신이 다 망가지고 영과 육이 다 만신창이가 되어 분이 있나요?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께 말해보시고 기다리십시오. 그동안 제대로 돌봐주지 못했던 나 자신에게 말을 거십시오. 그래야만 나만의 심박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달리기 초보인데요. 제 시계에는 1시간에 몇 킬로 뛴다는 페이스가 나옵니다. 장거리에는 그때 이 심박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무리 빨리 뛰어봤자 심박수가 180, 190을 넘어가면 절대 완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기 심박수를 체크하십시오. 모든 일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께 주께 하듯 하라는 그 의미는 나의 뼈를 갈아넣고 과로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저는 그 의미를 기쁨으로 하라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 잘 체크하시고요. 자신만의 심박수, 그게 어떤 것이든 체크하십시오. 보통 러너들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심박수를 가장 좋은 심박수라고 합니다. 자신만의 웃으면서 뛸 수 있는 심박수를 확인하십시오. 숨이 헐떡이신다면 속도를 늦추십시오. 조금 천천히 간다고 해서 대한민국 교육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독교사 운동 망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 멈추지 마십시오. 달리다가 멈추고 잠깐 쉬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 몸은 달리기가 끝났다고 생각하고 마구 다리에 젖산을 뿜어냅니다. 그리고는 다시 뛰려고 하면 다리는 돌덩이가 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수련해 오시고요. 지역 모임도 나가십시오. 함께하면 느려도 끝까지는 갑니다. 그런데 선생님, 그런 게 아니라 혹시 자기 검열하느라 시도조차 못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괜히 말 걸었다가 학부모에게 꼬투리 잡히면 어떡하지? 괜히 말 걸었다가 학생에게 괜한 오해 사면 어떡하지? 괜히 말 걸었다가 말하는 것조차 녹음당하면 어떡하지? 아, 관두자. 선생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 걸기 캠페인을 해야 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말 걸기 캠페인은 사실 다른 사람을 위한 캠페인이 아닙니다. 교육 공동체를 위하기 이전에 나 자신을 위한 캠페인입니다. 여러분 혹시 끊임없이 이렇게 자기 검열을 하고 검열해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감옥에 자기를 가두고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지난 1학기 동안 아동학대에 걸릴까봐, 민원에 시달릴까봐 아무것도 못하고 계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괜히 개입하면 아동학대에 걸릴 수 있는데 하며 흐린 눈으로 보기를 선택하지 않았나요? 내가 하는 말이, 내가 쓰는 문자가 혹시라도 문제가 될까봐 걸릴 말이 없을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수업하면 수능에 도움이 안 될 텐데, 그럼 또 민원이 들어올 텐데, 끊임없이 자기 검열하고 또 검열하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아니, 우리가 시험 문제를 내거나 편지를 보낼 때 틀린 글자가 있나 보는 그 점검 말고 내 스스로 더 이상 열정적인 교육을 하지 못하게 하는, 더 이상 교육하고 싶은 의지를 꺾어버리는, 교직과 아이들에 대한 열정을 식게 만드는 그 자기 검열 말입니다. 그런 내 안의 족쇄, 나 스스로를 가둬놓는 감옥. 선생님, 말 걸기는 단순한 말 걸기가 아닙니다. 나 스스로를 가둔 그 감옥으로부터 나를 해방시키는 일입니다. 내가 더 이상 교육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선포입니다. 내 동료 교사에게, 학생에게, 학부모에게 교육 공동체 회복이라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마치 오늘 실현된 것처럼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래서 내가 더 이상 기독교사로서의 그 부르심과 이 현실의 좌절 사이에 분리된 자로 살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실제로 엄청나게 큰 일들은 말걸기와 같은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미국의 흑인 인권운동은 한 여성이 버스에 앉아있기로 선택함으로써 시작되었습니다. 로자 파크스 버스에 앉아 있어가지고 그 백인들에게 민원을 받고 버스 기사가 신고해서 경찰에게 왔을 때, 야, 너 그러면 감옥 갈지 몰라. 로자 파크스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돌과 철로 만든 감옥이 내게 무슨 의미가 있을 수 있겠는가? 내 마음속에 갇혀있던 참 자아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나는 당신들이 만든 감옥보다 훨씬 더 나쁜 감옥에서 나를 해방시켰다. 선생님, 우리는 지난 한 학기 동안 얼마나 많은 경우에 이러면 이렇게 될지 몰라, 저러면 저렇게 될지 몰라, 괜한 오해 사지 말자. 야, 그러다가 그 쌤 신고당했잖아. 야, 그러다가 그 쌤 성적민원 받았잖아. 이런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어쩔 수 없잖아. 그러니 못해. 기독교사로 부르심을 받은 나와 현실 속의 두려움에 묶인 나 사이에 그 분리된 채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선생님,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가하는 그 어떠한 처벌도 자신이 왜소해지는 것에 공모함으로써 스스로에게 가하는 처벌보다 더 클 수는 없습니다. 선생님, 이 시간 저는 선생님들에게 교사 해방을 선언합니다. 선생님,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여라도 말걸기 캠페인 하다가 감옥에 가시게 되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우리 한성준 대표 보내서 성실하게 올 거란 이야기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분리된 채 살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적대적인 세계의 한가운데서 기독교사로서의 정체성과 성실성을 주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분리된 채 살지 않겠다는 그 결정은 자신의 삶을 마음의 명령에 일치시키겠다는, 기독교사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결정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 선생님 좋습니다. 내가 분리된 채 삶을 살지 않고 내면의 감옥으로부터 해방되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교육이 바뀌나요? 내가 분리되지 않는 자로 말걸기를 한다고 해서 교육이 변하냐고요. 그러다가 괜히 나 혼자만 이상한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나 혼자만. 선생님, 이런 캠페인을 제안할 때마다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벌새 이야기 아시죠? 숲에 불이 났는데 마을의 동물들은 다 도망가는데 벌새 한 마리가 저 멀리 호수에서 물을 한 입 물고 그 물방울을 달고 활활 타는 불 속에 가서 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 다시 날아가서 물을 갖고 오기를 반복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한심한 듯이 말했습니다. 너 지금 뭐해? 그런다고 산불이 꺼지냐? 벌새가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야. 저는 벌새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생각했습니다. 의도는 알겠는데 저거 20번만 왔다 갔다 하면 진짜 타 죽겠는데? 아니, 학교에 지금 악성 민원에 아이가 교관 뺨을 때리는데 말 걸기? 장난하냐? 그걸 어떻게 불을 꺼? 나 혼자 그런다고 되겠어? 나만 타 죽으면 어떡해? 내면의 감옥으로부터 해방되었는데 해방되자마자 타 죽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런데 선생님, 만약 그 벌새가 1000마리면 어떨까요? 여기에 1000여 분이 앉아 계십니다. 1000마리 전체 교원의 0.2%도 안 되는 숫자죠. 하지만 벌새가 물을 1000방울 가지고 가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냐 하지만 적어도 도망가던 동물들이 벌새가 떨어뜨린 그 물방울을 맞고 야, 이거 혹시 비 오는 거 아니야? 하고 착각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 물방울을 맞고는 비 오는 거 맞네. 야, 그럼 불 끌 수도 있겠는데? 하고 함께 불을 끄러 가지 않을까요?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결국 실패하더라도 혼자 실패하지 않고 함께 실패한다는 의미 있지 않을까요? 저 불타는 학교를 향해 모두가 학교를 떠나지 못해 안달할 때 언제 다 죽는 동물이 내가 될지 모른다며 야, 어제는 사자도 다 죽었대, 기린도 다 죽었대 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공포를 전이하고 숲을 떠나는 것은 기능순서라며 우리도 할 수만 있다면 빨리 도망가자며 떠날 때 입에 대화라는 물방울 한 방울 달고 다시 학교로 달려가는 그 한 사람, 그 불구덩이를 향해 달려가는 그 한 사람, 또 한 사람, 또 한 사람이 모이면 분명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금 천천히 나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숲이 불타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느냐며 주저앉지 않으면 됩니다. 적어도 이 숲을 버리지 않고 나는 그저 나의 할 일을 하겠다며 다시 낮은 젖은 날개를 추스르고 날개짓 하는 사람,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어주십시오. 그리고 선생님, 함께 할 벌새를 찾으셔야 합니다. 같은 지역에서 또 같은 학교에서 같은 단체에서 함께할 벌새를 찾아가십시오. 혼자서는 절대 분리된 삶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후에 있을 그 모임별 만남 시간에 꼭 모임을 찾아가십시오. 한 곳에 갔다가 영 분위기 안 좋으면 딴 곳 가도 좋습니다. 가서 꼭 벌새들을 만나십시오. 그 모임에서 제일 앞에서 미련하게 진행 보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벌새 맞습니다. 선생님, 저는 오늘 긴 이야기 드렸습니다. 다 기억 못 하시겠죠? 그래서 나중에 수련회 끝나시고도 이 키링 보면서 기억 상기하시라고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형성평가입니다. 1번 말 걸기, 2번 말타기 번호입니다. 객관식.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1번.
예, 맞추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모두 키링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교사에서 이 이후로 이 말걸기 캠페인을 또 잡지를 통해서 또 실제 실천운동을 펼쳐 나가려고 합니다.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또 매뉴얼도 잘 정리해서 패들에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